자, 복, 삼십오 번 개념은 복소수의 나눗셈입니다. A, B, C, D가, A, B, C, D가 실수이고 C 플러스 디아이가 영이 아니라는 건 뭐가 영이 아니라는 이야기야? 분모가 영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여기서 봐라. 개념 설명합니다. C 플러스 디아이분의 A 플러스 비아이잖아요. 얘는 어떻게 했을까? 뭐를 한 거야 지금? 뭐를 해서 이렇게 된 거야? C 플러스 디아이분의 A 플러스 비아이에다가 뭘 갖다 곱한 거야? 분모의 켤레 복소수를 갖다 곱한 겁니다. 알겠죠? 뭐? C 마이너스 디아이분의 C 마이너스 디아이를 갖다 곱한 겁니다. 이해되죠? 자, 분모끼리 곱하면 뭐 될까요? 분모끼리 곱하면 뭐 됩니까? 해봐라. 분모끼리 곱하면 뭐가 되죠? C의 제곱 마이너스 디아이의 제곱이잖아요. D제곱에 I의 제곱이잖아. I 제곱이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러니까 플러스 될 거 아닙니까?
네.
그럼 C제곱 플러스 D제곱이란 말이야. 이거 두 개는 곱하면 얼마죠?
A
에이씨. 얘는 얼마죠?
마이너스 B D.
마이너스 비디아이의 제곱이죠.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비디지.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 두 개는 얼마 됩니까? 이거 두 개는
B C I.
비씨아이죠.
예.
비씨아이. 뒤에 건 마이너스 에이디아이가 되는 거죠. 이해됐나요? 그러면 이거 나눠, 나눠. 이렇게 나눠. 자, 앞에 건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분의 얼마야? 에이씨 플러스 비디죠. 뒤에 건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D의 제곱분의 뭡니까? 비씨 마이너스 에이디의 I가 된다라는 이야기야. 알겠죠? 이와 같이 이렇게 해주면 된다. 자, 밑에 개념 체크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풀어보십시오. 일 번 같은 경우에 뭘 곱해야 되는 줄 알죠? 뭡니까?
삼 플러스
삼 플러스 이아이분의 삼 플러스 이아이를 갖다 곱해야 되는 거죠. 그럼 두 개 곱하면 분모는 얼마 됩니까? 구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분의 삼 플러스 이 아이 되는 거 아니야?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 답은 뭡니까? 십삼분의 삼 플러스 이 아이 요렇게만 적으면 되겠어요. 굳이 뭐 십삼분의 삼 플러스 십삼분의 이 아이 뭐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야 되겠지. 그지? 알겠습니까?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합니까?
일 마이너스 이 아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아이를 곱합니다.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될까? 일 마이너스 사 아이의 제곱이죠. 삼 마이너스 i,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된다는 이야기죠. 이거 얼마죠? 삼. 얘 얼마죠? 플러스 이 아이의 제곱이죠.
네.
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래서 요거 얼마죠? 마이너스 i. 얘는 마이너스 육 아이. 밑에 얼마 돼버려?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가 된다라는 이야기죠. 그럼 오분의 일 마이너스 칠 아이가 답이 된다는 이야기야. 그래서 실수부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칠 아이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.